돌리자. 레터! 아, 쿼터, 씨. <laughs> 레터 바로 옆인데. 쿼터 뭐야? 쿼터 뭐야? 쿼터? 아씨. 아, 멋없는 무기네. <laughs> 졸라 뚝딱거리네요. 못할 것 같은데요, 저 이거? <laughs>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무기 너무 재미없는데? 어, 무기 잘못 골랐어. <laughs> 어? 아니, 무기가 너무 재미없는 무기인데? 뚝딱뚝딱뚝딱? <laughs> 아니야, 몇 번 더 해볼게. 어, 몇 번 더 해볼게요. 어, 아, 십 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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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그 새끼잖아. 더러운 놈 진짜. 아, 아, 진짜 싫다. 뭐 저딴 캐릭이 다 있어? 어? 아, 아, 뭐 저딴 캐릭이 있어. 아. 안녕하세요. KrrngKhuong입니다. 오늘 할 무기는 아, 요거 그레일 시커라는 무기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저번에 블러드문 스태프였는데 왜 그레일 시커냐고요? 어쩌라고. 아무튼 그레일 시커라는 무기를 알아볼 거고요. 이거는 어, 제 생각에는 초보자들, 뉴비분들이 쓰기에 아주 좋은 무기예요. 피브이피도 좋고 피브이이도 좋고, 어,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 레벨을 올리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뉴비분들은. 하지만 제 세팅은 요 레벨 이십 정도만 해금시켜주면 이 장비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은 어, 선택지인 것 같아요. 일단 머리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머리는 망령우드를 써줄 거고요. 스킬은 삼 번, 삼 번을 써줄 거예요. 이 버프는 재사용 시간을 감소를 하나 시켜줄 거고요. 요 스킬은 갑옷 스킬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갑옷은 용병 자켓으로 갈 거고, 피흡을 할 거고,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하는 이 번을 선택할 거예요. 신발은 암살자 신발 삼 번이고 이것도 역시 공격 속도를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망토는 브리실리안 망토를 쓸 거고요. 머리 스킬을 쓰면, 어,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어, 육백이십일의 데미지를 흡수하는 방어막을 부여하고, 어, 방어막을 활성화하는 동안 제거에 대한 면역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리실리안 망토를 사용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무기죠. 시커. 중요한 거는, 어, 너무 좋게 그냥 일, 일, 일 쓰면 됩니다. 사냥은 요거 Q만 이 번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어, 나머지 오 단에서 전투할 때는 일 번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패시브는 삼 번으로 매 자동 공격마다 적이 잃은 체력의 십오 퍼센트를 훔칩니다. 요거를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빌드는 이름하여, 어, 좀비 시커. 예, 그냥 제가 마음대로 붙여봤어요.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붙였기 때문에. 예, 그리고 포션은 거대화 포션, 그리고, 어, 요리는 소고기 스튜를 먹으면 됩니다. 그래서 사냥부터 말씀드리면 Q는 이 번이고 그냥 뭐, 예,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예. 그리고 W는 광범위라 요렇게 그냥 써주시면 되고요. E도 광범위라, 예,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쉽죠? 그냥 이렇게 사냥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투 세팅으로 넘어가면, 어, Q는 삼 타를 쓸 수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를 맞히면 스턴을 먹을 수 있어요. 대상에 이 점 삼 초 동안 기절을 시킨다고 써있죠. 예, 그리고 W 스킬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E 스킬이 중요한데 E 스킬이 범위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보시면 엄청 길죠. 예, 요 범위를 잘 아셔야 돼요. 요거를 쓰면 요 기둥이 생기죠. 기둥에, 어, 맞으면 이렇게 속박을 당하게 되거든요. 음, 상황에 맞춰서 잘 써주시면 될 것 같고, Q를 쓰면서, 예, W도 써주고, 예, 그러면 빨라지죠. W 삼 타 맞히면 빨라져요. 그리고 Q 계속 써주고 도망가는 적에게 E 써주고, 피가 없으면 피흡을 먼저 켜주고 싸웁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D 돌려서 다시 보호막 받으면서 흡혈을 다시 돌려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다시 흡, 피흡하고 이렇게 계속 피흡하면서 싸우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이제는 영상으로 넘어가서 영상 보시고 마무리하시죠. 음, 잘 걸렸어. 어, 어디가? 어?
어딨어? 어디 갔어?
Woke up late, no sun in sight. Still I move and still I fight.
아니, 어디 갔어?
Coffee cold, no plans in place, but I'm showing up.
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Map, no guide, no guarantee, but I got this fire burning in me.
십이만.
Nobody said it's gonna be fair, but I'm already halfway there.
어, 여기 있지? 어, 뭐야? 아! 아, 이런 미친.
Doubt in my pocket, fear on my back. Still I walk forward, never looking back.
거대화.
They say I dream too loud, too big.
어.
I smile and say that's my thing.
뭐 하는 거야?
Step by step, even if it's slow. One more breath, one more go. I don't need magic, don't need luck. Just one more push when the world gets stuck.
어, 여기 있는 거 알아?
Step by step through storm and sun. I fall, I bleed, but I don't run.
어디 갔어? 아, 거꾸로 갔어?
No shortcuts, no one to blame.
아, 어디 갔어? 야, 아니, 어디 갔어?
I build it all in my own name.
아니, 미친 이렇게 길어? 어디 있다. 아, 멀리도 도망가셨네. 어? 뭐 하세요, 거기서? 예?
Rain in my shoes, doubt in the air, but I dance through it like I don't care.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어, 뭐야? 아, 아, 이동기 면역?
Bills unpaid, my phone on red, still got dreams I haven't fed.
어, 이동기 면역.
Noise around me, pressure tight, still I choose my inner light.
어, 가세요.
No crown yet, no throne in view, but I walk like I already knew.
오만 원. 여기서 만나겠는데, 어, 소리 들린다.
Bruises grow where effort lives, but I don't quit.
어, 뭐 챙챙하는 소리 들린다.
I forgive, my time is off, my voice is hoarse, still I sing it with full force.
어.
Step by step, even if it's slow. One more breath, one more go. I don't need magic, don't need love, just one more push when the world gets stuck. Step by step through storm and sun, I fall, I bleed, but I don't run. No shortcuts, no one to blame. I build it all in my own name.
그렇지. 짜릿했다, 진짜. 아, 아, 지는 줄 알았어, 순간. 후. 온다, 온다, 온다.
Some days I crawl, some days I fly, but I never stop.
뭐야? 해머?
Reaching for the sky.
멍청한 자식.
My pace is mine, my race is too. I don't compete, I break through. Step by step, I make it count, even when fear starts to shout. No fairy tale, no perfect script, but I'm still here, fully equipped.
어, 나 좀비야. 어, 나 좀비야.
Just one more step.
어, 안 죽어. 이십만.
That's all it takes, just one more step.
네, 내 거 보고 오던 와요.
That's how I break.
아,
Just one more step. Just one more step.
아유, 이거 맞췄어야 됐는데.
Just one more step. Just one more step. That's how I break.
아, 더러운 놈 진짜. 끊어. 아! 아, 아, 아이씨, 짜증나. 아.
아, 거대화를 너무 빨리 썼다. 어, 내 실수지. 누굴 탓하리요. 아, <laughs> 나 진짜, 나 활쟁이들 너무 싫어. 여기서 기다리면 오겠지. 어, 왔다. Fire yourself. 깜짝 놀리셨죠? 어, 깜짝 놀라셨죠? 예, 스, 스턴 한 번 더 드시고요. 도망가지 마세요. 어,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어, 여기 있네. 어, 어, 여기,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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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저, 저 새끼 저거 장벽에서 와리가리 하는 거 봐. 어? 어디서 그런 못된 걸 배워와가지고. 맞았다, 너. 피 없을 거야. 안녕히 가세요. 오만 원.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거의 불타 죽어라. <laughs> 아, 이거지? 어? 그때 말한 거 이거지? 어, 어, 이거 맞지? <laughs> 이거 맞아? 아, 웃겨. <laughs> 아, 좋지. 어, 여기 있다. 어? 바이루. 어, 안 맞아. 어, 너는 맞아. 또, 뭐, 또 움직여. 못 움직여, 너는. 어, 피흡할 거야, 이제. 아, 피, 포기하셨어요? 어, 나 스턴. 너 기술 또 씹혔지? 이 초, 일 초, 땡! 잘 가. 어, 십, 십만. 어, 다승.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위에 있었어.
또, 또 한 판, 한 판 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안 돼! <laughs> 이 새끼 아까 그 새끼 아니야? 어? 어, 도망가. 어, 가세요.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어, 돌아가세요. 아, 저기 있다. 어? 내가 좋아하는 무기. 아, 뜨거. 저 어딨어? 왜 안 보여? 피 유지해야 돼. 어, 잘 가세요. 이만 원. 육 연승. 아, 왔다. 왜 안 와? 아, 왔다. 장갑. 아! 아, 늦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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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승 끝. 박수. 아, 깔끔했다. 어, 깔끔했다. 깔끔했어. 오늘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 요거의 템 세팅은, 어, 망령우드, 어, 삼 번, 삼 번. 예, 그레이시커 일일일 삼, 용병 자켓 삼십이, 암살자 신발 삼십삼, 예, 그 다음에 이거 망토 거대화, 예, 소고기 수트였어요.
자, 이제 우리 하는 거 있죠? 어, 장비 헌납하러 간다. 여기 있다. 어, 저건 뭐야? 어, 피 없다. 어, 개nice. 아, 저, 어. <laughs> 나 너무 싫어. 아, 씨발. 뒤진다, 너 진짜. 아, 제발. 아! <laughs> 진짜, 씨. 아, 씨. 너무 고통스러워. 왜 뭐 하필 만나도 저 활쟁이들을 만나냐고. 나한테 왜 그러는데. 어? 아. <laughs> 몇 번째 거지야, 지금. 아.